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무리, 이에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는 율법에서 그리스도가 영원히 계신다 함을 들었거늘 너는 어찌하여 인자가 들려야 하리라 하느냐? 이 인자는 누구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빛이 너희 중에 있으니 빛이 있을 동안에 다니어 어둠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어둠에 다니는 자는 그 가는 곳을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떠나가서 숨으시느니라. 아멘. 유월절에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온 헬라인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주님은 그들이 찾아온 것은 주님께서 영광 받으실 때가 가까이 왔다는 신호이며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라고 하셔서 주님이 받으실 영광이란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것임을 알리셨습니다. 그러나 그 길을 가야 하는 주님의 마음은 괴롭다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그 길이 필연적으로 그 길에서 필연적으로 만나게 될 고난과 또 영원전부터 하나였던 하나님과의 단절에 대한 두려움으로 인한 감정이었지, 그 길이 가기 싫어서 그래서 억지로 가야 해서 느끼는 어떤 거부감 같은 감정은 아니었습니다. 주님은 그 길을 선택하셨고 그 길에서 만날 고통이 이 세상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이 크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기꺼이 가기로 하셨습니다. 그 길이 주님께 어마어마한 고통을 선사한다 해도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삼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을 구원하는 길이고 그 완전한 연합 가운데 그들을 합류시키는 일, 주님의 목장 안으로 인도하는 방법이 그것뿐이기 때문에 그것을 기꺼이 감당하기로 하셨고 그것을 최고의 영광으로 삼으시기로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예수님께 하늘로부터 들리는 큰 소리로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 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옳다라는 선포이며 예수님과 함께 있는 자들을 위한 확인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늘로부터 들리는 소리와 그 의미를 이해하지 못한 사람들은 천둥이 쳤나? 천사가 말했나? 라고 하면서 설왕설래하였죠. 주님은 그런 그들에게 이 소리가 그들을 위한 것이며 이 세상의 심판이 이르렀다는 확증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다라고 말씀하시죠. 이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것과 승천하사 하늘 보좌에 앉으실 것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던 유대인들은 구약에 보면 그리스도가 영원히 계신다고 하지 않았느냐. 그런데 당신은 어떻게 인자가 들려야 한다고 합니까? 그 인자는 누구를 가리키는 겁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사 절입니다. 이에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는 율법에서 그리스도가 영원히 계신다 함을 들었거늘 너는 어찌하여 인자가 들려야 하리라 하느냐? 이 인자는 누구냐? 그들이 예수님께서 내가 땅에서 들리면 이라고 하신 말씀의 의미를 어디까지 어느 정도 수준까지 이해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적어도 그 말씀이 예수님께서 이 땅을 떠나신다는 의미라는 것은 눈치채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그 말은 예수님이 죽는다라는 의미로도 이해될 수 있었습니다. 이 땅을 떠난다. 그것이 죽는다와 같은 느낌으로 다가오는 겁니다. 그게 일방적인 어떤 생각이겠죠. 그리고 그렇다는 것은 그동안 스스로 메시아라고 주장했던 예수님이 지금은 떠난다고 했으니 스스로 메시아가 아니다라고 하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왜 이런 생각을 하느냐? 그들이 성경을 통해 확인하고 있는 상식으로는 그리스도는 영원히 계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가 영원히 계시는 분이라는 예언은 구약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읽어보면 다니엘서 칠 장 십사 절이 있습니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는 영원히 계시고 영원히 다스리신다는 명제 자체는 잘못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이것은 그들이 그리스도가 영원히 계신다는 예언과 그 약속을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들은 메시아가 오면 이 땅에 영원히 머물러 있으면서 옛 다윗의 영광을 회복하고 그 상태로 이스라엘을 영원히 다스릴 왕이 될 것을 기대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메시아는 떠나는 일이 없어야 하는 거죠. 예수님이 메시아라면 예수님은 그런 존재가 되어야 한다. 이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그가 가진 특별한 능력으로 헤롯을 폐위시키고 로마를 몰아낸 뒤에 왕위에 올라서 세상을 호령하며 영원히 죽지 않고 영원히 그들과 함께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땅에서 들려야 한다고, 그러니까 이 땅을 떠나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런 예수님의 말씀이 그동안 스스로 메시아라고 하던 자신의 말을 뒤집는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한 거고, 그러면 도대체 너는 정체가 뭐냐라는 의미로 인자는 누구냐라고 묻는 겁니다. 그들은 메시아가 버림받고 조롱받으며 고난당하고 죽어야만, 그렇게 죄와 사망의 권세를 끊어야만 하나님의 백성들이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어 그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길 수 있다는 것, 예수님께서 죽으셔야 세워지는 하나님 나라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또한 부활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의 영원한 왕으로 좌정하시고 성령을 보내어 성령을 통하여 통치하실 것 또한 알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런 그들을 향해서 빛이 아직 그들 중에 있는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래서 빛의 아들이 되어 영원, 어둠에 영원히 붙잡히지 말라고, 어둠에서 벗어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빛이 너희 중에 있으니 빛이 있을 동안에 다녀 어둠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어둠에 다니는 자는 그 가는 곳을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태초부터 사람들에게 생명을, 생명의 빛을 비추어 오신 아들께서 이제 땅에서 아버지의 뜻을 다 이루시고 이 땅을 떠나실 때가 멀지 않았으므로 아직 잠시 동안 빛이 너희 중에 있으니 라고 하시는 거고, 그 생명의 빛이 아직 이 땅에 계시는 동안 그 빛을 믿어 어둠에 다니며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한 채 살다가 영원한 어둠, 영원한 사망에 붙잡히지 말고 영원한 빛 가운데 거하는 존재가 되라는 의미에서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인간은 모두 어둠 속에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끊어져 사망이 왕노릇하는 세상에서 고통받으며 살아가고 있죠. 그런데 그렇게 어둠 속에 있는 인간들, 하나님과 끊어진 상태의 인간들, 그들은 자신들이 어떤 처지에 있는지 모르고 어둠 속에서 앞뒤 분간하지 못하고 어디로 가는지 모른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 심각한 문제가 있죠. 그것은 바로 인간이 스스로 자신의 처지를 깨닫고 이 어둠을 극복할 가능성이, 극복할 방법이 전혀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처지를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신의 처지가 어떠한지 어둠 속에 앉아 죽어 있는 자신의 존재를 모릅니다. 죽어 있으니까 모르는 건 당연한 일이죠. 그래서 스스로 벗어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처지를 안다면 벗어나려고 할 텐데 자신의 처지가 어떠한지를 모르니 벗어나려고도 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빛으로 오시는 겁니다. 큰 빛으로 오셔서 모든 어둠을 걷어내시는 겁니다. 그래서 보여주시는 겁니다. 어둠에 앉아있던 비참한 인간의 현실을 보게 하시고 알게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살 길을 여시는 겁니다. 십자가의 죽으심으로써 어둠에 다닐 수밖에 없는 자들을 빛으로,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십니다. 그리고 이제는 더 이상 어둠에 다니지 않을 방법을 주시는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 빛을 믿는 자는 빛의 자녀가 되어 영원히 빛 가운데 거하며 영원히 빛 가운데 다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이 빛을 믿으라 말씀하시는 거죠. 명령은 언제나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복이 너무나도 분명하고 확실해서 인간의 분별력이나 판단력에 근거한 의지와 자유로운 선택이 필요하지 않고, 조금도 필요하지 않고, 조금도 도움이 되지 않을 때 주님께서 사용하시는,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어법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이 가장 좋은 길이기 때문에 명령하시는 겁니다. 그것만이, 빛을 믿는 것만이 유일한 사는 길이라서 주님은 우리에게 빛을 믿고 빛의 자녀가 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되기 위한 대가는 주님이 모두 치르시고 우리에게는 그저 믿으라 하시는 겁니다. 빛의 자녀라는 아름답고 고귀한 영원한 신분을 아무런 값도 치르지 않고 은혜로 얻으라 하시는 거죠. 생각할 필요도, 무엇이 더 좋은 길인가 판단할 필요도 없다. 빛의 자녀가 되라. 빛을 믿어라. 명령하시는 겁니다.
그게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논리와 이성은 영적인 어둠에 갇힌 인간을 자유하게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 그리고 믿는 것만이 사는 길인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더 이상 그들과 논쟁하지 않으시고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라고 말씀하신 후에 그 자리를 떠나시는 겁니다. 우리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떠나가서 숨으시느니라. 주님께서 그들을 떠나서 숨으셨다. 이것은 이제 곧 다가올 빛의 부재를 예고하는 표 같은 겁니다. 예수님이 사라지실 것을, 예수님이 이제 빛이 사라지게 될 것을 그런 방식으로 보여주시는 겁니다. 빛을 믿으라 라는 주님의 명령을 듣고 믿는 자는 그 말씀대로 빛의 자녀가 될 겁니다. 하지만 그 명령을 거부하고 믿기를 거부하는 자는 이제 다가올 빛의 부재를 만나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 기회는 영원하지 않을 겁니다. 오늘도 여전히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빛을 믿으라. 빛을 믿고 빛의 자녀가 되라고 말입니다. 주님의 명령을 듣고 믿음으로 이 자리에 있는 우리가 얼마나 복된 존재인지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하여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빛 가운데 거하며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자리에서 빛의 자녀로 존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